목소리 들려요?
들려!
아, 대박 사건. 언니 근데 저는 캐릭터가 너무 못생겼는데 이거 어떻게? 언니는 너무 예쁜데.
너 그러니까 너 캐릭터 왜 그러는데?
<laughs>
너 그거 기본 스킨이라 그래.
이거 저 너무 못생겼는데 이거 심각한데.
보지마, 보지마, 보지마.
도와주세요.
차라리 보지마. 됐다.
오, 대박 사건. 와, 대박이다.
우선은 잠깐만 마크. 너가 마인크래프트 아예 안 해봤잖아.
네, 저 모바일만 해봤어요.
아, 뭐 모바일만? 그래, 우선은 언니 집으로 가자. 이쪽으로 와.
좋아요. 우와.
성윤 안녕. 이분 K라고 아이도루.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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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부가 너무 좋으세요.
<laughs>
휴가 다녀왔어.
아이고, 아이고, 내가 옷이라도 잠깐만.
저 좀 도와주세요. 너무 못생겨가지고. 저 너무 못생겼어.
아니 실물은 이쁘잖아. 괜찮아.
제가 어떻게든 꾸밀 거 갖고 올게요.
응응응.
케이님.
네.
아니 일단 이걸로 좀 얼굴을 가리셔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해요?
그거 우클릭.
우클릭.
어?
네.
어? 우클릭.
우클릭이요. 우클릭.
우클릭이 뭐예요?
마우스 버튼 우클릭.
아,
이게 약간 그거야. 그거를 등록하면 너의 옷장으로 들어가는 거고 이제 너는 옷장을 가고 있는 거야.
제가 진짜 진짜 기계치라 이해해 주세요.
괜찮아, 괜찮아.
코디하러 가보실게요.
여기 들어가면 돼. 여기 들어와.
네.
그러면 창이 갑자기 변했지. 조졌다. <laughs> 케이야! 야, 큰일 났다. 어떡해. 케이 갇혔다. 어떡해.
시프트 키.
시프트 왼쪽.
키를 눌러요.
나, 케이야.
이게 뭐예요?
그게 뭐냐면은 어떻게 하는지 알려줄게. 미션 주는 거야. 자, 들어가서 마우스 왼쪽 버튼을 한 번 클릭을 해.
아, 네.
그러면 거기 창에서 너가 먹은 아이템들이 들어가 있어. 그걸 한 번 더 누르고 시프트 위에서 좌클릭 시프트.
저 할 수 있겠어요?
해보자, 해보자. 가보자, 가자.
해볼게요. 그냥 들어가면 돼요?
가자. 걸어가, 걸어가.
여기는 새롭게 이제 치장 즐기고 계신 건가?
그쵸, 그쵸. 처음 들어와가지고 마린이라 아이도루 K입니다.
아, 그 러블리즈 케이니?
네, 맞아요.
아니 어떻게 꾸미고 오실지 좀 기대되는데 나도 기다리고 있어야겠다.
예? 죄송한데 그 뉴비라서 무조건 억바 해주셔야 되거든요, 미카님.
아, 네네네네네네네.
잠깐 미카님 조금 지나가다가 놀란 척 좀 연기 부탁드려도 될까요? 앞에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저기 멀리 멀리 멀리.
수달님도 좀 부탁드려요.
수달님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예, 좀,
아, 예, 예. 안 그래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했어요.
와!
했어.
잠깐만, 잠깐.
와!
예쁘다.
이거 두 개 다 한번 해보실래요? 절대 절대 딴 사람들한테
자, 에?
잠깐,
뒤통수를 보여주지 마세요.
와, 네.
잠깐, 성윤아!
아니 너무
나 몰랐어!
아니 그리고 아이돌인데 뻑 어떡해요?
너 진짜 너 뉴스 기사 뜨면 어떻게 하려고 너?
이거 맞나요?
귀엽다.
와!
안경 귀엽다.
이게 더 나아요?
내 풀.
이게 더 나아.
아, 근데 저는 아까 그 머리 뒤통수에 있는 뻑이 좀 더 귀엽긴 했는데.
그래요? 저도.
<laughs>
아, 이게
아니야, 이게 이뻐, 이게 이뻐. 바뀌었어, 케이야! 양띵 언니였다.
와, 드디어 만났어.
K 어떻게 여기까지 데리고 왔냐?
<laughs> K 잘하던데요?
다주 바쁠 텐데. 그러면은
야생 그 기본적인 것만 알려주고 그 후로 언니가 케어해도 되고 상관없어요.
그럼 <laughs> 나는 운영 보러 가도 될까?
아, 예, 가세요, 가세요.
아, 근데 저도 괜찮아요. 저도 오래 못해서 다주짱이랑 하다가 퇴근할게요.
케이야, 내가 너를 알려줄 수 있어. 나 부담스러워 하지 마.
아, 진짜요?
응, 알려줄 수 있어.
네, 저도
다주가 방송 중에 바쁠까봐 내가 어떻게 뭐가 더 좋나?
아. 언니 그러면은 저 K 그 육아 비용 나중에 좀 청구 좀 할게요.
아, 그래.
아, 예.
그러면은 다주가 되게 잘 알려줄 거야, 케이야.
육아 비용.
그러면은 내가 숙제 줄게.
네. 네.
곡괭이 만들어 와. 알았지?
곡괭이. 네.
아우, 그거 되게 쉬워.
곡괭이 만들어서 만나자.
좋아요.
자, 이 미션이 생겼잖아.
가버렸다.
자, 이제 임무가 막중해졌어. 자, 나무 캔 거 E를 눌러서 오른쪽 위에 제작이라고 4칸 있잖아.
곡괭이. 네.
거기에다가 올려놔봐.
4개 다요?
다.
네.
원목이 판자가 되지.
그냥 참나무 3개로만 떠요.
어?
1타 강사 주다요.
네. 뭐지?
그치, 그렇지.
됐다.
지금 너 아래, 너 손에 들렸지?
네.
자, 바닥에다가 우클릭하면 설치가 돼.
Nope.
우클릭?
Nope.
그건 좌클릭?
Nope.
그렇지. 됐다. 케이야, 내가 지금 곡괭이를 들고 있거든?
네.
자, 곡괭이 모양 봐봐. 언니 손 봐봐.
아, 이거예요?
곡괭이 이거거든? 자, 모양 보면은 나무 막대기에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곡괭이 모양이잖아.
네.
이 마인크래프트는 제작할 때 항상 이 모양과 비슷한 모양으로 제작대에 두면 만들어져.
네. 여기요.
와!
됐어요?
오!
와!
자, 이게 나무 곡괭이를 만든 거야.
됐다. 네. 네.
<laughs> 케이야, 너 벌써 지친 거 같은데 기분 탓이지?
아, 살짝 힘든데.
그치, 그치. 자, 됐어, 됐어. 그렇지. 계단 형식으로. 그렇지. 그렇지. 아까 곡괭이 만들 때 나무 판자 몇 개 들어갔는지 봤었어?
아까 4개예요.
어?
아, 2개. 2개.
어?
잠시만요.
3개가 들어가.
아, 그래요?
자, 너는 방금 돌 3개를 캤지? 바로 돌곡괭이를 만들어 보자.
네. 됐다.
와!
됐다, 됐다. 저 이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맞짱 됐다. 진짜 큰일 났다.
이 정도는 마린이 아니에요?
아, 이 정도면 마중생이야.
진짜 다행이다. 와.
그래서 이제 아래로 점점 내려가면서 광질을 하는데, 케이야, 나는 너가 광질을 가는 게 맞나 싶어.
네.
보내면 죽을 게 뻔해 지금 보니까.
지금 너 가면 죽어.
아, 그래요? 아, 나 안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한번 마을 한 바퀴 돌래? 같이?
좋아요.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이제 이초홍 씨라고 나랑 친한 언니고 같이 우리 등산하는 언니야, 나랑 같이.
네. 오!
맞아요, 맞아요.
저도 껴주세요.
안녕하세요. 등산하시려고요? 거기 너무 험난한 곳인데?
아, 저도 가고 싶어요. 야생 좋아해요.
거기 좀 험난하긴 해.
저 진짜 등산 한번 데리고 가요. 저도 갈래요.
케이야, 그게 등산이 실제 등산은 아니고 그 게임 등산이야.
네. 그래서 진짜 김밥 사가려
<laughs>
어떻게 너무 귀여우시잖아.
실제 등산은 힘들긴 해.
혹시 여기서 세 명이서 같이 사진이나 찍을까요?
사진 한번?
좋아요. 귀여워.
김치.
김치. 귀여워. 김치는 못하죠?
못해.
아니면은 클릭 한번 누르시면은 약간 손 내미는 것처럼 찍을 수 있어요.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아니 케이야!
나 어떻게 부신?
케이야! 너 지금 무슨 일을?
저 사고쟁이인 것 같아.
아, 아니요. 이거 원래 그런 거라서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아 괜찮아. 케이 일로 와.
제가 만나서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
너무 좋죠.
좋다 좋다. 밥 한번 먹자.
한번 따로 만나요, 따로.
좋아요.
케이야, 근데 이런 약속 초홍 언니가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하자. 내가 보기엔 케이가 진짜 성격에 모든 사람한테 다 할 것 같아. 케이야, 실제 약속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알겠지?
언니만.
초홍 언니만.
저한테 언니라고 해주신 거예요?
근데 언니가 아닐 수도 있는데.
내가 언니니까 너도 언니겠지?
<laughs> 언니예요, 맞아요.
부셔서 죄송해요.
아니요, 괜찮아요. 다 부셔도 돼요. 상관없어, 다 부셔도 돼요.
좋았다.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
좋았다 좋았다.
이제 또 다른 데 또 놀러 갔다 오세요.
좀 다녀올게. 네. 케이야, 너 만나는 사람마다 다 약속 잡으면 안 된다? 알겠지? 한 달 내내 만나야 돼?
만들면 안 돼요?
아니, 만들어도 되지. <laughs> 만들어도 되는데 너는 K 약속이 될 수 있지만 그 사람들은 진짜일 수도 있단 말이지.
저는 좋아요.
착해가지고.
친구 만들려고 해가지고.
아 그래? 너 잠깐만, 너 몇 95년생이었나?
네.
야 95년생 또 선생님 말고 누구 있지? 또 친구 생기면 좋지.
네, 소개시켜주세요. 저 친구가 없어서.
그래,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템템아, 친구 소개시켜줄게. 아니 K가 95년생인데 친구를 찾는데 95년생 누구 있지?
95? 진호 30.
물지? 잠깐만.
진호 30 후추 괴물쥐.
K야, 동갑보단 언니들을 사귀는 게 어때?
좋아요. 언니들이 더 좋아요.
언니,
캐릭터 완전 귀여워.
내 이 세계 스킨이야 어때?
너무 귀여워.
문어쥐야 문어쥐.
나 실제로 닮았어?
나 너무 귀여운데?
선행아, 도감템 좀 줘봐.
아?
마을 터졌나?
언니.
야 이거 서버가 터졌어.
터져서 안 들어가줘요.
그니까.
그 언니 서버 봐주시는 분들께 인사는 그래도 드리고 가고 싶어요.
그래 그래, 좋아 좋아.
네, 여러분 방송 봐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다주 언니 방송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고맙다 고맙다.
네, 언니 제가 또 따로 연락할게요.
응, 알겠어. 집 들어가 쉬고 내일 공연 잘해.
도와줘서 고마워요.
어.
아잉.